지하철 타고 어떻게 갈까요?
그니까 역곡역에서 급행을 탄 다음에 동인천역에서 내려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갈아타지 말고 바로 앞에서 내렸으면은 그 다음 문에서 한 정거장만 탄 다음에 가면은 인천역이 나오고, 집에 갈 때는 서울 방향으로 타면 돼요. 그리고 제가 급행 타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원행으로 타면 돼요. 그, 그, 그.
아, 알겠습니다. 다음 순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인천역 가가지고 계획이 어떻게 되시나요?
일단 인천역 가가지고 동화마을 가가지고 탕후루나 홍두병을 먹어요. 아주 맛있겠죠? <laughs> 그 다음에 연경식당을 가가지고 짜장면을 먹어요. 짜장면이 오천 원이에요. 정말 레알 빠도도 한 다음에 짜장면 먹으러 가서 구경을 해요. 그 다음에
집에 가요.
집에 가요.
아, 알겠습니다. 다음 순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자, 다음 순서 말해주세요.
짜장면을 먹고 홍두병을 먹고.
아니, 너가 말해줘야지.
아, 그냥 말하는 거야? 네.
아니, 그 왠지
아니, 계속 지금. 자, 저희는 인천역에 가서 저희는 먼저 동화마을에 가고 다시 다시 중앙 쪽에 와서 다, 저희는 홍두병을 먹고 이쪽에 가서 짜장면을 먹을 거예요. 그 다음에 짜장면 박물관에 가서 그냥 먹는 거예요.
알겠습니다.